중학생 소녀가 귀가하는 중입니다.
もうこんな時間？帰らなくちゃ。と、あー、やば。家の場所どこだっけ？
이사 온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아 집 가는 길을 헷갈리게 되고 불길한 까마귀 소리를 뒤로한 채 겨우 집을 찾아 집으로 돌아가는 소녀.
ただいまー。
다녀왔다고 말하지만 집안에는 인기척이 없습니다. 집안을 돌아다녀보는 소녀. 집안의 모든 문은 잠겨 있었고 그때 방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립니다. 밑으로 내려가기로 하는 소녀.
え？お母さん？気のせいかな。
엄마를 찾아보지만 엄마의 모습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ん？猫ちゃん？
어째서인지 벽장 안에는 고양이가 있었고
そういえば最近、お母さん元気ないな。引っ越してからもう一週間経つのか。最後にテレビ見たのいつだっけ？早く物を片付けなきゃな。
거실을 나서던 그 순간 쿵쾅대는 소리가 들려 소녀는 위층으로 올라갑니다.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지만 아무도 없었고
暗くなったな。
갑자기 어두워진 집안. 손전등을 들고 소녀는 쪽지를 발견합니다. 집안을 탐색하자 자물쇠를 발견하게 되고 마저 돌아다니며 한자로 적힌 숫자들을 발견하지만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는 소녀. 거실로 돌아가자 가구들이 천장에 붙어있는 기이한 현상을 보게 됩니다.
마저 숫자들을 발견하던 그녀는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고 종이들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숫자들이 자물쇠 번호라는 것을 깨달은 소녀, 자물쇠를 열게 되는데
え、これって借金ってこと？
빚 독촉장이었습니다. 또다시 쿵 소리가 들려와 밑으로 내려가는 소녀. 무언가를 발견하고 소녀는 놀란 마음을 감추지 못하는데 발견한 것은 소녀의 어머니였습니다. 빚 때문에 목을 메어버린 그녀. 놀라움에 온몸이 떨리지만 엄마가 남긴 마지막 쪽지를 받아드는 소녀. 네 시간이 지난 후 소녀는 어떤 야산을 걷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걷자 그녀는 신사를 발견하는데요. 조금 더 걸어가자 그녀는 의자와 목을 맬 밧줄을 발견합니다. 의자로 올라선 그녀, 밧줄 소리가 들려오며 게임은 막을 내립니다. 게임 대신해주는 대타맨입니다. 오카에리는 최근에 새 집으로 이사한 중학생 소녀와 어머니에 대한 일본의 심리적 공포게임입니다. 비디오 테이프를 발견한 것 마냥 게임 내내 노이즈 필터가 뿌옇게 끼어있어 불쾌한 분위기를 내내 연출하며 플레이어를 자극시킵니다. 분위기는 좋지만 게임 스토리가 매우 비극적이고 찝찝하여 매우 허탈합니다. 아, 그리고 가구들이 천장에 붙어있었던 건 뭔지 설명이 없는 게 단점이에요. 플레이 시간은 사십 분 정도로 짧기 때문에 분위기만 취향에 맞으시면 빨리 경험해보실 수 있어 추천합니다. 중학생 소녀와 어머니의 비극이 궁금하시다면 오늘 이 게임 어떨까요? 지금까지 대타맨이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